육십 레벨까지 한 판.
내가 살아있는 한
어, 딘 거야. 어, 안녕. 아! 아! 포탑 상대 어떻게 해야 되니? 딩거, 딩거 상대로 라인전 처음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오, 더럽게 아파 진짜. 제발 다 알아. 그렇지. 좋아요. 이거가 라인 좀 밀고. 아, 여기 있네. 안 맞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맞겠는데? 어? 저게! 어! 하! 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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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잡았다. 개꿀. 형님 제 킬이에요.
처치했습니다.
개꿀! 아야. 응, 뒤졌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어휴. 아싸, 이천 원이다. 아싸, 아싸. 아싸, 아싸. 오, 또 저게 뭐시여. 아야. 아프다 했다, 진짜.
학살 중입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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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진심, 진심, 진심. 겁나 아파, 진심. 아. 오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! <laughs> 너무 아픈데? 공 왔다. 개자식. 죽여버리겠어.
빠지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쭉 당기자. 타워 안에서. 아, 또 빠졌어. 기다리자. 어, 들어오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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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게. 튀김, 튀김. 아, 개꿀. 아. 올라오겠지? 아, 대포 먹고 싶다. 아, 대포 마렵다. 아, 대포가 마려우면 먹어야지. 잡겠는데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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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재미 좀 볼랬더니. 까비. 아, 여기서 모르가나 안 뜨면 그냥 모르가나 육 레벨 돈으로, 돈 주고 해야 되잖아. 귀찮은데. 아이, 아까운데. 모르가나 파페 진짜 안 떠주네. 모르가나, 아, 아, 아. 일단 육 레벨부터 만들자. 오, 오, 이렇게 되는구나. 어, yes.